이 주름 핀다고 이렇게 막 거리거든요. 지금 이거 되게 저 처음 보네요.
<laughs> 예쁨. 안녕하세요. 뿌띠닥터 쁘닥조 조용빈입니다.
오늘 어떤 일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셨어요?
피부과에 진료를 오시는 이제 고객님들을 보면 잘못된 정보를 접해서 그걸 직접 하시고 얼굴을 너무 많이 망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언니들, 동생들한테 제가 직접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 정보이고 하면 안 되는 건지 알려드리고자 찍게 되었습니다.
자, 팔자주름에 대한 이제 얘기들을 할 건데 원장님 있잖아요. 제가 이제 30대 후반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심사가 어쩔 수 없이 주름들이에요. 눈, 코, 입 모양이 다 다르듯이 이 팔자주름 모양도 다르거든요. 모양에 따라서 예방이나 관리하는 방법이 각자 다 다를까요?
이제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 옆에서 입가까지 이어지는 깊은 주름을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봤을 때 흔히 나이가 들어 보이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팔자를 볼 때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팔자가 생긴 건지 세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팔자 위쪽에 피부가 탄력을 잃고 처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에는 이 피부 위쪽의 볼륨이 너무 과한 경우에도 처질 수 있고, 노화로 인해서 지방이 많이 꺼지는 경우에도 피부가 이렇게 처지면서 그림자가 드리워져 팔자가 두드러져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이 팔자 아래쪽의 지방이 노화로 인해서 꺼지는 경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형은 팔자 선을 따라서 이제 가느다란 선주름이 보이는 경우인데, 이제 우리가 색종이를 가져다가 반을 접으면 그 접은 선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 잡고 막 웃긴 얘기하고 막 술 마시면서 웃다가 야야야 웃지 마, 팔자주름 생겨 막 이렇게 야 웃지 마 하면서 막 여기 막 잡고 피고 웃고 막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이 웃으면 팔자주름이 생긴다는 말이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팔자주름을 만드는 일상 생활 습관들이 있을까요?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사람들이 모르고서는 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옆으로 자는 습관.
저 옆으로 자요.
네, 저도 옆으로 자는 걸 좋아하는데 가급적이면 가운데로 주무시는 게 좋아요. 옆으로 얼굴이 눌리게 자는 경우에는 이 볼만 눌리는 게 아니라 이제 눈가나 이마 쪽 피부까지 눌리면서 팔자주름도 깊어지고 눈가주름도 대각선처럼 생기고 요 이마 쪽까지 주름이 생기실 수 있어서 옆으로 자는 습관이 가장 흔하게 자신도 모르게 하고 있는 팔자주름을 만드는 습관이고요. 두 번째, 이제 과도한 마사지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집에서 관리를 해주신다고 괄사로 과도하게 마사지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피부 좋게 하신다고 필링 마사지를 막 과하게 해서 얼굴이 벌게질 때까지 하신다거나 이런 관리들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피부 노화가 조금 빨리 진행이 되면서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이제 없던 팔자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광대 부위가 조금 지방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적당히 있거나 없으신 분들에 비해서 이제 볼륨감이 있다 보니까 중력에 의해서 많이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 또한 자신도 모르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얼굴 뭐 핀다고 막 사우나 같은 데 가갖고 괄사로 막 이 주름 핀다고 이렇게 막 못된 말로 조져버리거든요. 맨날 친구들이랑.
<laughs>
그러면 오히려 더 이게 피부 자극 때문에 심해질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오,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 중에 팔자 부위를 손을 넣어서 마사지를 해주게 되면 팔자가 펴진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맞아요.
집에서 그 영상이나 자료를 통해서 따라서 하시다 보면 일시적으로 펴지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 너무 과하게 하시거나 자주 하시게 될 경우 오히려 피부 조직을 늘어나게 만들어서 노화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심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있으시거나 촬영이 있으실 때 일시적으로 한두 번씩 하는 건 추천드리지만 꾸준히 집에서 하시는 걸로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많이 웃으면 팔자주름의 원인이 되나요?
네. 예를 들면 스튜어디스처럼 이렇게 항상 웃어야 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색종이 접으면 접은 선이 생기듯이 이렇게 선주름이 유발되는 거를 조금 걱정을 해야 될 필요는 있지만, 그게 아니고서는 일상생활에서 웃으시는 걸로는 팔자주름이 생길까봐 안 웃는 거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오히려 이제 얼굴에는 이제 근육이 존재를 하잖아요. 얼굴에 이제 근육을 올려주는 근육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내려주는 근육도 존재를 하는데, 이 중안면부에 있는 올려주는 근육들을 운동을 통해서 웃는 운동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다 보면 리프팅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우리가 스쿼트 운동을 하면 hip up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잖아요. 이 안면 근육도 운동을 통해서 리프팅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 옛날 어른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고 얼굴 운동도 하라는 게 틀린 말이 아니네요.
그쵸?
시중에 팔자주름 개선 효과가 있다는 화장품들 진짜 많잖아요.
네.
저도 팔자주름이랑 그리고 목에 이렇게 막 바르는데 이게 레티놀이 함유된 제품들인데 이런 제품들도 이 선주름에 도움이 될까요?
레티놀이 함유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회복을 빨리 해줘서 각질이 살짝 일어나면서 새로운 피부가 돋아나는 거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주름을 개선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고 약품도 존재를 하는데, 그런 화장품을 바르실 경우에 이렇게 잔주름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되실 수 있는데 이미 깊게 패인 주름에는 도움이 크게 되지 않으세요.
그러면 우리 원장님은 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안 바르세요?
네. 저는 크림을 따로 바르지는 않습니다. 평상시에도 보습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보습을 자주 해주는 편이고요. 피부에 가장 중요한 건 보습이고, 오히려 이제 영양크림 같은 거를 너무 과도하게 바르시는 경우에는 없던 트러블이 유발되시거나 이제 비립종 같은 것들이 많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고영양 크림 같은 경우에는 피부 트러블을 또 유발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바르시거나 두껍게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아, 근데 언니 또 이렇게, 언니래. 우리 원장님 쓰시는 팔자주름 크림 있으면 제가 이렇게 어떻게 좀 이렇게 꿀팁 좀 받아가려고 했는데, 그럼 집에서 우리가 홈 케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우리 맨날 솔직히 매번 우리가 돈이 많아가지고 가서 막 마사지 너무 받고 싶고 막 이렇게 뭐 좀 맞고 싶고 이래요. 저도 원장님 자주 보고 싶은데 제 주머니 사정이 녹록지가 않아가지고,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관리 방법 이런 거 있을까요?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릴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안면 리프팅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면 이제 가운데 부분 중안면이라고 하는데 이 중안면에 위치한 올려주는 근육들을 이제 힙업 운동 하듯이 리프팅 운동을 해주시는 건데요. 이를 따라 하시면 되는데 이때 이를 해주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중안면부 광대, 앞광대 쪽이 올라가게끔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과도하게 올리실 경우에는 눈밑주름이나 눈가주름이 유발되실 수 있어서 눈가나 눈밑주름을 예방하는 차원과 눈 주변에 있는 안륜근까지 발달을 시키기 위해서 요렇게 눈 사이를 잡고 앞광대가 살짝 올라올 정도로 웃어주시는 거예요.
잡고. 이거 되게 저 처음 보네요.
이, 이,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해볼게요. 좀 해보세요. 다 같이. 자, 이렇게 잡고, 이,
이, 이때 이 하실 때 약간의 근육 경련이 느껴지거나 떨림이 미세하게 느껴지시면 잘 하고 계신 거예요.
이, 이렇게.
이 생활에서 자신도 모르게 하고 있는 습관들을 조금만 교정해 주셔도 팔자주름을 없애는 건 아니지만 더 심해지는 걸 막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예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옆으로 주무시는 거. 얼굴을 파먹고 잘수록 피부에는 좋지 않아요. 이렇게 눌림에 의해서 접히는 선이 생긴 인위적인 주름은 필러 이외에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보톡스를 맞아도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습관을 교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다이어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광대 볼륨이 지방이 많아서 이제 중력의 힘을 많이 받을수록 팔자가 빨리 드리워질 수 있기 때문에 피부 늘어짐이 빨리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다이어트는 이제 팔자 예방에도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다이어트를 과도하게 하시게 되면 피부가 오히려 이렇게 축 늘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서 막 굶어서 급격하게 막 10kg, 20kg 이렇게 빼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본인 체중에서 한 달에 5% 정도 이내로 다이어트를 해주시는 게 가장 적당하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피부 노화도 예방하고 그리고 원하시는 예쁨, 자연스러운 아름다움도 얻으실 수 있으니까 팔자 같은 경우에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운동도 가르쳐드리고 수면 습관 교정, 다이어트 같은 개선 방법도 예방법도 가르쳐드렸지만 이미 깊게 패인 주름의 경우에는 집에서 관리하시는 것만으로는 개선이 어려울 수 있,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필요하시면 정확하게 진단받고 적합한 치료를 찾아서 해주시면 고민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갈 시간이 돼서 병원에서 하실 수 있는 팔자 관리는 다음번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연스럽게 예뻐지세요. 안녕.